안녕하세요. <laughs> 네, 맞아요.
쇼콜라 그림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핑크 색깔 요거 큰 리본 달려있는 거 요거 드레스 준비 도와드릴 거예요.
네.
소독제 뿌려드릴 거고 혹시 누브라 같은 거 따로 챙겨오신 거 있으실까요?
어, 아니에요.
아, 없으세요? 그러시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브라패드가 붙어 있어서 그냥 속옷 벗고 입으셔도 상관없으시고 아니면 속옷 입으신 다음에 요거 속옷 끈을 팔을 빼서 앞쪽에 숨겨주시면 돼요.
네. 아, 아. 네.
어, 입으신 다음에 뒤에 코르셋 제가 묶어드려야 되기 때문에 다 입으시고 이렇게 똑똑 해주시면 제가 묶어드리러 올게요.
네.
경우에는 제가 요거 액세서리를 이렇게 핑크 색깔 리본 있는 거 이렇게 딱 준비를 해드릴 거거든요.
네. 네. 어, 나오셔도 돼요?
칸이야.
<laughs>
제가 검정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거 보면 검정이 맞나 봐요. <laughs>
네, 대부분 다 모자이크해서 올려가지고.
아, 진짜 검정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다른 사람이랑 얘기하다 보면 내가 검정이 맞나 라는 생각이 점점 들죠. 이따가 채널 이름 알려주세요.
아, 네.
구독하러 갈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좋아요.
<laughs> 한번 누르고 챙겨보는 사람들 건 특히 또 컨셉에서 주로 많이 쓰는 게 요 세 가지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짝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것도 많이 착용을 하시고, 근데 반대로 귀엽긴 하지만 너무 작다, 티아라 느낌이 안 난다 싶으시면 이런 것도 있으세요.
네.
이것도 좀 조그만하면서 귀여운 느낌이라서 괜찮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제일 많이 착용하셨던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디즈니에 나오는 공주 같은 느낌으로 약간 그런 티아라라서 요것도 많이 착용하시거든요.
음.
아니면 티아라 말고 리본을 착용하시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자. 아. 아니야, 이거 할래. 네.
요걸로요. 음, 액세서리 준비는 도와드렸고, 그리고 제가 요 컨셉 설명 한번 해드릴 건데, 이렇게 테이블 앞에 세-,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테이블 앞에 이렇게 반신, 전신, 반신이랑 클로저 이렇게도 가능하시고, 이렇게 바닥에 앉아있는 상태 아니면 바닥에 누워있는 상태 이렇게도 촬영이 가능하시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요 중에서 선택하셔서 서-, 촬영을 하시면 되시는데, 주로 많이 하시기는 테이블 있는 상태에서 요 두 가지를 많이 하시긴 하세요. 그냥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팅이 크게 바뀌는 게 없어서 제가 그냥 요거 두 개 다 찍어드리고, 만약에 보정을 추가로 원하시면 추가 비용만 받거든요.
음.
그럼 저도 이렇게.
요건 테이블 있는 걸로 그럼 세팅을 도와드릴게요.
<laughs> 네. 네.
그러시면 혹시 메이크업 수정하실 거 있으실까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어.
아, 그럼 세팅하는 동안에 살짝 뭐 셀카 같은 거 찍으셔도 되시고 여기 영상 같은 거 찍고 계셔도 되세요.
네.
그럼 제가 준비 끝나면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보면서 민주님 잘 나오신 사진들 있으면 이런 식으로 별 네 개로 표시를 따로 해놓을 거예요. 근데 이제 민주님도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데 이제 제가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다섯 장.
삼 번 뺄게요.
요거요?
네. 아니, 둘 중에 얘가 더 마음에 들, 그러니까 얘가 더 마음에 들긴 한데 얘가 얼굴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고민 중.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 이쪽에서 이미 얼굴이 예쁘게 나온 게 두 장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요거 추가할 때는 요것도 요걸로 많이 추천드리긴 하거든요. 그냥 분위기가 아예 다르게. 한쪽이 얼굴이 예쁘게 나왔지만 한쪽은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
그러면 사 번을 날리고요.
네.
신중.
신중.
이 번으로 할게요.
요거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음, 짱 좋아.
네, 이렇게 두 장을 한번 볼게요. 해드릴게요. 다음 사진이에요. 일 번, 이 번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건 두 개 다 뺄까요?
네.
거기가 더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아.
어, 그래요?
여기 미라보드까지 여기 같이 포장해서 드릴게요.
네.
여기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laughs> 피곤하시죠?
아. 촬영 끝. 이렇게 예쁜 봉투에 담아주셨습니다. 혹시 찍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제 인스타에 자세하게 남겨둘게요. 그쪽을 참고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안녕!